이십팔 년까지는 어, 다시 한번 내가 어떠한 웅덩이에 빠져들어, 빠져들 수 있다. 어, 어떠한 구설이나 어떠한 관재에 엮일 수가 있다.
음,
혹은 어떠한 구설들이 내 명예를 실추시킬 수 있다. 떨어질 수 있다. 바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운기로 보여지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내년, 올 내년에 행동만 잘 하신다 그러면 이십칠, 팔 년도에 떨어질 일이 없어요.
어,
근데 올 내년에 내가 행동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는데 아까도 제가 말했죠.
네.
이분은 자기가 스스로 웅덩이에 걸어 들어간다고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 웅덩이에 걸어 들어갈 수 있는 운, 운을 어, 내 처세로 바꿀 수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분이 어떻게 보면 성격적으로도 굉장히 고집적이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확실하고 어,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뭐, 뭐 정치인을 한다 이런 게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거든.
음, 네.
근데 이 사람은 정치인을 만약에 하게 됐을 때 어, 모든 비리를 나 혼자 안고 또 웅덩이로 들어갈 사람이란 말이지. 그렇기
어.